송가인의 결혼식, 싱그러운 꽃들로 물든 아름다운 현장. 트로트의 여왕 송가인의 결혼식이 싱그러운 꽃들로 꾸며지며 동화 속 한 장면 같은 분위기를 연출했다. 그녀의 결혼식은 단순한 예식을 넘어 자연의 아름다움과 따뜻한 감성이 조화를 이룬 특별한 행사로 기억되고 있다. 자연과 감성을 담은 결혼식. 송가인의 결혼식은 그녀의 이미지에 걸맞게 순수하고 우아한 느낌을 강조하기 위해 다양한 꽃들로 꾸며졌다. 하얀 장미, 은은한 향기의 라벤더, 부드러운 핑크빛의 작약 등 다채로운 꽃들이 행사장을 가득 채웠다. 특히 꽃의 배치는 디테일한 아름다움과 생동감을 더해 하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결혼식 장소는 꽃으로 만든 아치와 길게 이어진 꽃길로 꾸며져 신비롭고 낭만적인 분위기를 자아냈다. 하객들은 꽃의 향기와 함께 송가인의 행복한 미소를 보며 따뜻한 감동을 받았다고 전했다. 꽃을 통해 전한 특별한 의미. 결혼식에서 사용된 꽃들은 단순한 장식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하얀 장미는 순수함과 새로운 시작을, 핑크 작약은 행복과 사랑을 상징하며 송가인의 새 출발을 축복하는 메시지를 담았다. 또한 자연의 싱그러움을 통해 결혼식에 참석한 이들에게 평화롭고 따뜻한 에너지를 전달했다. 하객들의 감탄과 축복. 하객들은 결혼식 현장의 꽃 장식에 대해 마치 꽃밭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었다. 송가인의 순수하고 따뜻한 이미지를 잘 표현한 결혼식이었다며 감탄을 아끼지 않았다. 특히 꽃과 송가인의 웨딩드레스가 어우러져 더욱 빛난 그녀의 모습은 많은 이들의 기억에 오래 남을 순간으로 자리 잡았다. 송가인의 감동적인 소감. 결혼식 후 송가인은 꽃으로 가득한 결혼식은 어릴 적부터 꿈꾸던 모습이었다. 많은 분들이 아름답게 꾸며주셔서 감사하고 이 순간을 평생 기억할 것 같다며 소감을 전했다. 그녀는 이어 결혼식에서 느낀 행복과 사랑을 음악으로 표현해 팬들과 나누고 싶다는 포부도 밝혔다. 행복으로 피어난 결혼식. 송가인의 결혼식은 꽃들의 아름다움과 그녀의 행복이 조화를 이루며 축복받은 날로 기억되고 있다. 자연과 사랑이 어우러진 이 특별한 날은 하객들뿐만 아니라 그녀의 팬들에게도 따뜻한 감동을 전했다. 이번 결혼식은 송가인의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동시에 그녀가 앞으로도 음악과 삶에서 꽃처럼 피어날 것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순간이었다. 김혜윤 사십구 회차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여자 배우 최고 미녀 부문 일 위 차지. 배우 김혜윤이 구 회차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여자 배우 최고 미녀 부문 일 위를 차지하며 대중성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입증했다. 이번 성과는 그녀의 연기력과 독보적인 매력을 사랑하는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바탕으로 이루어진 쾌거로 평가된다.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에서 입증된 대중적 인기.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는 매년 팬들의 투표로 최고의 스타를 선정하는 플랫폼으로 대중적 신뢰와 참여도를 바탕으로 공정성을 인정받고 있다.
여자 배우 최고 미녀 부문은 특히 많은 경쟁자들이 참여하며 치열한 경합이 펼쳐졌는데, 김혜윤은 압도적인 표 차이로 일 위를 기록하며 대중의 사랑을 재확인했다. 팬들에게 전한 진심 어린 감사 인사. 투표 결과 발표 후 김혜윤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렇게 큰 사랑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고 정말 감사하다며 감격스러운 소감을 전했다. 그녀는 앞으로도 좋은 연기로 보답하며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다짐도 함께 전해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다양한 작품 속에서 빛난 김혜윤의 매력. 김혜윤은 다양한 드라마와 영화에서 자신만의 매력을 뽐내며 연기자로서 입지를 다져왔다. 특히 그녀는 청순하면서도 강렬한 캐릭터를 소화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다. 최근에는 로맨스, 스릴러 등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보여주고 있다. 이러한 도전과 노력은 그녀가 팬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는 이유로 꼽힌다. 김혜윤의 아름다움과 연기력에 대한 찬사. 팬들은 그녀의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진정성 있는 연기력에도 찬사를 아끼지 않는다. 단순히 외모가 아닌 연기를 통해 감동을 주는 배우. 김혜윤의 눈빛 연기는 그 어떤 대사보다도 강렬하다는 평가는 그녀의 성장 가능성을 더욱 높게 평가하게 한다. 여자 배우 최고 미녀 일 위의 의미. 이번 투표 결과는 김혜윤이 단순히 외적인 아름다움만이 아닌 연기자로서의 가치를 동시에 인정받았음을 보여준다. 그녀의 팬들은 김혜윤은 우리 시대를 대표하는 진정한 여배우라며 그녀의 성공을 축하했다. 앞으로의 행보에 기대 모아져. 김혜윤은 현재 여러 프로젝트를 검토 중이며 다가오는 작품에서도 그녀만의 독보적인 연기를 선보일 예정이다. 팬들과 대중은 그녀가 앞으로도 꾸준히 성장하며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기를 기대하고 있다. 이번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에서 여자 배우 최고 미녀 부문 일 위를 차지한 김혜윤은 자신만의 독창적인 매력으로 대중과 소통하며 한국을 대표하는 배우로서 더욱 빛나는 행보를 이어갈 전망이다.